올리브, 신이 내린 불멸의 열매, 문명과 장수의 유산.
올리브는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인류의 역사와 궤를 같이하며 의학, 종교, 경제 전반에 걸쳐 문명을 지탱해온 신이 내린 열매이자 불멸의 상징입니다. 올리브가 지닌 문명사적 가치와 현대 의학이 입증한 장수의 비밀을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식탁에서 올리브 드셔보셨나요? 이 조그만 열매 안에 와, 정말 수천 년의 문명, 그리고 거의 불멸에 가까운 생명력의 역사가 담겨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그냥 과일이 아니라 인류의 장수유산이 된 올리브, 그 엄청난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이천. 이게 뭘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꽤 놀라운 숫자거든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천 년이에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어떤 올리브 나무는 무려 이천 년을 살고 지금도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열매를 맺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 불멸의 나무라고 불릴만 하죠? 바로 이런 엄청난 생명력 때문에 고대부터 올리브가 장수의 상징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고대인들은 왜 올리브를 그냥 먹는 열매가 아니라 거의 신처럼 떠받들었을까요? 옛날 사람들에게 올리브는요, 정말 차원이 다른 존재였어요. 법, 명예, 신, 이 모든 영역에 걸쳐 있었죠. 예를 들어 스파르타에서는 올리브 나무를 함부로 베면 사형이었대요. 엄청나죠? 그리고 고대 올림픽 우승자에게 씌워주던 관, 이것도 사실은 월계관이 아니라 올리브 잎으로 만든 거였어요. 최고의 영광의 상징이었던 거죠. 성경에도 나오잖아요. 대홍수가 끝나고 희망을 전해준 게 바로 비둘기가 물고 온 올리브 가지였죠. 이 정도면 뭐 단순한 식물이 아니라 거의 신성한 존재였다고 봐야겠죠? 자, 그럼 이제 나무에서 열리는 열매, 그리고 그 열매에서 나오는 아주 귀한 결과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올리브 오일입니다. 이건 그냥 기름이 아니라 말 그대로 인류 문명을 밝혀온 액체 황금이었어요. 시작은 정말 우연한 발견이었을 거예요. 누군가 올리브를 돌로 으깨봤는데 거기서 황금빛 액체가 나오는 걸 본 거죠. 고대 사람들은 이걸 보고 어, 이건 그냥 먹기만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상처에 바르는 약으로도 쓰고 어두운 밤을 밝히는 등불 기름으로도 쓰면서 말 그대로 문명을 한 단계 발전시킨 겁니다. 특히 로마 시대로 오면 올리브의 위상이 정말 대단해집니다. 빵을 만드는 밀, 와인을 만드는 포도, 그리고 올리브. 이 세 가지가 로마인들의 삶을 떠받치는 기둥이었어요. 이게 없으면 못 사는 거죠. 심지어 물보다 더 귀하게 여겨질 때도 있었다니까요. 근데 궁금하지 않으세요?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올리브 오일이 약이 된다는 걸 알았을까요? 심지어 의학의 아버지라는 히포크라테스도 이건 최고의 약이다 라고 극찬했다는데 말이죠. 정말 놀라운 건 그냥 경험으로만 알았던 그 지혜가 수천 년이 흐른 지금 현대과학으로 하나씩 전부 증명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는 현대과학의 시간입니다. 고대인들의 믿음이 어떻게 진짜 과학적 사실로 밝혀졌는지 그 놀라운 효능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진짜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드셔보셨어요? 그걸 딱 먹었을 때 목구멍 뒤쪽에서 느껴지는 칼칼하고 톡 쏘는 느낌, 혹시 경험해 보셨나요? 어? 이거 왜 맵지? 싶었던 바로 그 느낌에 어마어마한 건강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 정체는 바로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입니다. 이름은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우리 몸의 염증을 싹 잡아주는 천연 아스피린 같은 녀석이에요. 그러니까 목이 칼칼하다는 건 와, 지금 내 몸에 엄청 좋은 항염증 성분이 쫙 들어오고 있구나 하는 아주 건강한 신호인 거죠. 그래서 이게 중요해요. 모든 올리브오일이 다 똑같지가 않다는 거. 방금 말씀드린 그 올레오칸탈 같은 기특한 성분은요, 열이나 화학약품을 전혀 쓰지 않고 오직 처음 짜낸 순수한 엑스트라 버진 등급에만 살아있어요. 반면에 정제된 오일은 아쉽게도 이런 좋은 성분들이 거의 다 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의 효능을 보면 진짜 만능에 가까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가장 큰 건 역시 심장 건강이고요. 그 외에도 뇌를 보호해주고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고 심지어 장이랑 피부 건강까지 정말 안 좋은 데가 없죠? 자, 그럼 제일 중요한 심장 건강부터 한번 볼까요? 올리브 오일에 들어있는 올레산이라는 성분은요, 우리 혈관의 특급 청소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혈관에 끼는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은 싹 씻어내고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은 쑥쑥 올려주거든요. 괜히 그 유명한 지중해 식단의 핵심이 올리브오일인 게 아니에요. 이 좋은 효과가 심장에서만 끝나지 않아요. 우리의 뇌까지 갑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에 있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를 위한 튼튼한 보호막을 쳐주는 거예요. 이 보호막 덕분에 세포가 손상되는 걸 막아주고 그래서 알츠하이머 같은 뇌질환 위험까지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론 공부는 이 정도로 하고 실전으로 넘어가야죠. 이 좋은 걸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제가 다음 장 보실 때 실패 없이 최고의 올리브 오일을 고르는 꿀팁 딱 알려드릴게요. 좋은 오일 고르는 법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딱 몇 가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첫째, 라벨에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써 있는지 꼭 보세요. 둘째, 냉압착이라는 글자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게 영양소를 지키는 핵심이거든요. 셋째, 투명한 병 말고 빛을 막아주는 어두운 색 유리병에 든 걸 고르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왕이면 수확한 날짜가 가장 최근인 걸로 고르시면 그게 바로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집에 가져와서는 꼭 한번 맛을 보세요. 제가 아까부터 계속 강조했던 그 신선하고 칼칼한 목 넘김. 그게 바로 올레오칸탈이라는 좋은 성분이 가득하다는 증거예요. 이제 여러분도 맛만 딱 봐도 아, 이거 좋은 오일이구나 하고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한두 스푼 정도면 충분해요. 이걸 그냥 꼴꺽 마시는 것보다는 샐러드나 채소, 빵에 쓱 뿌려서 같이 드시는 게 흡수율을 확 높이는 방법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결국 우리가 맛보는 올리브 오일 한 스푼은요, 그냥 기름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 안에는 수천 년 전 고대 문명의 지혜가 녹아있고 또 현대 과학이 밝혀낸 장수의 비밀이 담겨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역사를 한 스푼 맛보는 겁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탁에도 이 건강하고 깊은 역사를 한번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혹시
올리브 효능 십일 가지. 세계 삼 대 장수식품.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는 식품, 의약품, 피부관리 제품, 심지어 종교적 의식에서도 사용되었습니다. 오늘날 올리브와 올리브 오일은 전 세계적으로 소비되며 특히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 요소로 간주됩니다. 올리브 오일은 건강에 좋은 지방의 주요 원천으로 인식되며 다양한 요리에 사용됩니다. 올리브 오일뿐만 아니라 올리브 자체도 건강에 좋은 성분이 풍부하여 다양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기 올리브의 주요 효능 십일 가지와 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제공합니다.
일. 심혈관 건강 개선. 올리브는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에 함유된 건강한 단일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산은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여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입니다.
이. 염증 감소. 올리브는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지닌 올레오칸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천연 진통제로 작용하며 염증과 관련된 여러 질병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 항산화 효과. 올리브는 비타민 E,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를 다량 포함하고 있어 자유 라디칼로 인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사. 암 예방. 올리브의 항산화 및 항염증 성분은 여러 유형의 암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올리브와 올리브 오일의 섭취는 유방암과 대장암과 같은 특정 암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오. 체중 관리. 올리브에 포함된 건강한 지방과 섬유소는 포만감을 증가시켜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올리브는 신진대사를 개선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육. 뼈 건강 증진. 올리브는 뼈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는 미네랄이 풍부하며 올리브 오일 섭취가 골다공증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칠. 소화 개선. 올리브는 소화를 촉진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에 포함된 섬유소는 장 운동을 도와 변비를 예방하며 건강한 장내 미생물 군집을 지원합니다.
팔. 당뇨병 위험 감소. 올리브와 올리브 오일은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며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올리브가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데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구. 혈압 감소. 올리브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와 올리브 오일의 정기적인 섭취는 고혈압 환자의 혈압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 면역체계 강화. 올리브에 함유된 항산화제와 영양소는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감기나 독감과 같은 일반적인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일. 피부와 모발 건강. 올리브는 피부와 모발 건강을 개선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에 포함된 비타민 이와 기타 항산화제는 피부를 보호하고 모발을 강하고 윤기 있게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